네, 이제 십구 장 인생의 후반전을 멋지게 산 사람이란 주제로 함께 보겠습니다. 여러분 교재 구십삼 페이지가 되겠네요. 여러분, 인생을 전 후반전으로 나눈다면 언제부터 후반전일까요? 뭐 결혼하기 전은 전반전, 결혼하고 난 다음엔 후반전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? 아, 그러나 저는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. 예수님을 믿기 전에 전반전, 예수님을 믿고 난 후가 후반전, 이렇게 나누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어, 사도행전 십팔 장에 보면요, 인생의 전반전보다 후반전을 멋지게 살았던 사람이 등장합니다. 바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는 부부인데요. 원래 이 부부는 로마에서 자리 잡고 살았던 사람들이에요. 그런데 어느 날, 어, 황제가 추방령을 내리죠. 그래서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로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. 근데 그곳에서 사도 바울을 만나요. 그런데 공교롭게도 두 사람은 직업이 똑같죠. 바로 이 장막을 만드는 사람, 천막을 만드는 사람이라 직업이 같았는지 그래서 그랬는지 몰라도 에, 바울과 가깝게 지내면서 이 아굴라 브리스길라의 신앙이 엄청나게 성장하죠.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알 수 있지만, 어, 그 아볼로 목회자를 겸손함 가운데 권면할 정도로 신앙의 성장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그래서 어쩌면 이 바울을 통해서 인생의 후반전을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더 멋지게 살았던 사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인생의 전반전을 실패한 인생으로 살았다고 하더라도요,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그 후반전은 얼마든지 멋지게 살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그 사실을 분명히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인생의 후반전을 살 때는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, 신앙 중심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. 어, 우리의 영혼과 생명에 대한 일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요나서 일 장에 보면, 어, 요나가 하나님의 에, 명령을 어기고 불순종함으로 다시스로 도망갑니다. 배를 타고 도망가는데 그때 풍랑이 불잖아요. 그때 이제 배에 탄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면서 살고 싶어서 이 배가 모래톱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배를 가볍게 하는데, 이제 배를 가볍게 하려고 던지는 게 있어요. 맨 먼저 뭘 던졌냐면 짐을 던졌습니다. 짐. 사실 짐이 중요하죠. 짐 속에는 뭐 여러 가지 물건도 있을 것이고 또 목적지를 향해 가져가기 위한 뭔가 있었을 겁니다. 그러나 이 짐이 아무리 중요해도 자기 생명보다 중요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짐을 바다에 던지죠.
어, 그래도 안 되니까 이번에는 배의 기구를 던집니다. 배의 기구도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아니지 않겠습니까? 배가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, 목적지를 향해서 제 기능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배의 기구죠. 그런데 생명보다는 귀하지 않다는 거죠. 생명 잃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? 목적지로 도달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? 생명을 잃어버리면. 그래서 그것도 던져버리죠. 그 다음에는요, 식량을 던져버려요. 식량. 식량이 너무너무 중요해서 끝까지 남겨놨지만 이것도 내가 살아있어야 이게 의미가 있는 거지. 내가 물에 빠져 죽어버리면 식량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 그러니까 식량도 다 물에 던져버립니다. 결국에 남은 것은 자기 몸뚱아리 생명이죠. 저는 이 요나서 일 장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봐요. 아, 사람은 죽음이 가까우면 본능적으로 뭐가 중요한 것인가를 아는구나. 그래서 덜 중요한 것을 빼는 거죠. 그래서 결국엔 가장 중요한 생명만 남는 거죠. 죽음이 멀리 있을 때는요, 아, 생명 아닌 것이 중요한 줄 알고 열심히 그걸 합니다. 뭐 좋은 차 타고 큰 집에 살고 명예와 부를 위해서 뭐 열심히 그게 중요한 줄 알고. 그런데 죽음이 점점 가까워 보세요. 그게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. 그러면서 그게 얼마나 부질없는 짓이고 의미 없는 것인가를 우리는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. 여러분, 아무튼 우리 인생의 후반전을 정말 하나님을 잘 믿으면서 신앙 안에서 멋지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마지막 work and share 부분입니다. 내 인생의 그래프인데요. 여러분 구십오 페이지를 보시면 이제 자기 나이대가 이렇게 가운데 나와 있고요. 그 나이대에 어, 내가 행복했다 그러면 점수를 플러스를 주는 거죠. 그때 나는 너무너무 행복했다 그러면 플러스 백 점이니까 저 위쪽에 점을 찍는 거예요. 나는 그때 굉장히 힘들었다, 불행했다 생각하면 밑으로 마이너스로 가는데 조금 불행했다면 일 점이고 너무너무 힘들었다 십 점이죠. 그러면서 그 나이대 점을 이렇게 찍는 거죠. 점을 찍고 그리고 어, 나중에는 이렇게 점을 연결을 합니다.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불행할 때도 있었고 행복할 때도 있었고 불행할 때도 있었고 행복할 때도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이제 그때 무슨 일이 있어서 행복했는지 무슨 일이 있어서 그때 너무너무 힘들었는지를 그 밑에다가 이렇게 적는 게 좋겠습니다. 가능한 플러스로 갔으면 좋겠지만 또 우리 인생에 그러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여러분 현재 나이대까지 한번 인생 그래프를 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여기까지 여러분 십구 장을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